할렐루야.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고 연약한 우리를 돌보시고 구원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주의 길 그리고 우리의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묵상 본문은 시편 18편 20절에서 27절입니다. 내가 의롭게 산다고 하여 주님께서 나에게 상을 내려주시고 나의 손이 깨끗하다고 하여 주님께서 나에게 보상해 주셨다. 진실로 나는 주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그 길에서 벗어나지 아니하고 무슨 악한 일을 하여서 나의 하나님으로부터 떠나지도 아니하였다. 주님의 모든 법규를 내 앞에 두고 지켰으며 주님의 모든 법령을 내가 버리지 아니하였다. 그 앞에서 나는 흠없이 살면서 죄짓는 일이 없도록 나 스스로를 지켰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내가 의롭게 산다고 하여 나에게 상을 주시며 나의 손이 깨끗하다고 하여 나에게 상을 주셨다. 주님, 주님께서는 신실한 사람에게는 주님의 신실하심으로 대하시고 흠없는 사람에게는 주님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사람에게는 주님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간교한 사람에게는 주님의 절묘하심을 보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연약한 백성은 구하여 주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십니다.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의 소설 Family Happiness에 주인공 서지와 마샤가 등장하는데, 서지는 중년의 비즈니스맨으로 세상 여러 곳을 여행하며 얻은 풍부한 경험과 식견이 있었지만, 반면에 시골 출신의 젊고 예쁜 마샤는 자신이 살던 시골 너머의 세상에 대해 무지했습니다. 그런데 둘은 사랑에 빠져 결혼을 하게 됩니다. 결혼 후 둘은 시골에 정착해 평화롭게 살아가는데, 마샤는 자신의 주변 환경에 점점 싫증을 느낍니다. 마샤를 끔찍이 위했던 서지는 그녀를 위해 세인트 피터스버그라는 큰 도시로 여행을 갑니다. 젊고 아름다웠던 마샤는 그곳에서 금방 사람들로부터 많은 인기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제 시골에 있는 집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고, 그때 왕자가 마샤에 대한 소문을 듣고 그녀를 만나러 찾아옵니다. 서지는 같이 떠나자고 말하였고, 그러면서도 강압적으로 마샤를 데리고 고향으로 내려가고 싶지 않아 그녀에게 선택권을 줍니다. 그러자 마샤는 그 도시에 남기로 결정하였고, 마샤의 배신으로 서지의 마음은 찢어졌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은 소설 속의 서지와 같이 우리의 영혼이 잘되기를 간절히 바라셔서 가장 좋은 것을 우리 앞에 두시고 그것을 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강요하거나 강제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선택권을 주어 자발적으로 주의 길을 따라 함께 가기를 바라시죠. 그런데 인생들은 어리석게도 배부르지 못하는 것에 욕심을 내어 허망하게 되고 자신의 영혼에 해를 끼치는 잘못된 결정을 하여 생명을 잃고 패망하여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우리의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작은 일이라고 가볍게 여길 수 없는 것은 그것들이 모여 습관을 만들고 습관이 우리의 인격과 성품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결국은 작은 선택에서 비롯되어 결정됩니다. 이는 마치 로키산맥 정상에 내린 눈이 녹아 물방울이 되고 이것이 동서로 나뉘어 하나는 서쪽으로 BC주를 거쳐 태평양으로 흘러가고 또 다른 하나는 동으로 흘러 보호강 물줄기를 따라 광활한 프레리를 적시는 생명줄이 되는 이치와 같습니다. 처음의 선택은 작은 것일 수 있으나 이후에 연쇄적으로 발생하는 사건들로 인해 바라지 않는 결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나비 효과라고 합니다. 이런 경우를 우리 주변에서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데 처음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친구 따라 사교 모임에 갔다가 거기서 이성을 만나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인생이 진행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 대신 세상을 선택하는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다 얻어도 생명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데 세상을 다 얻고도 영혼을 잃어버린 안타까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듯 선택에는 심대한 결과가 따라오기 때문에 신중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겉으로 보이는 물질이 전부가 아니기에 영과 육의 모든 세계를 다스리고 경영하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원리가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응하는 선택을 해야 후회가 없습니다. 오늘은 선택의 갈림길에 선 아브라함과 롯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몇 가지 원리를 나누겠습니다. 가축의 수는 많고 땅은 비좁았기 때문에 아브라함과 롯의 가축을 돌보는 하인들 사이에 분쟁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둘은 선택을 해야만 했고 이것이 결국 영혼을 결정짓는 선택이 되었습니다. 선택의 갈림길에서 둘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아브라함은 조카 롯에게 그가 원하는 땅을 먼저 취하도록 선택권을 주었고, 롯은 동편 소돔 땅이 이집트 땅과 같이 비옥한 것을 보고 그 땅을 선택하였습니다. 둘의 선택에 따라 롯은 소돔 땅으로 이주했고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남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은 어떤 생각으로 롯에게 선택권을 주었으며 롯은 무슨 기준으로 소돔 땅을 선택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결정이 도화선이 되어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기업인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되었고 믿음의 조상이 되었지만, 롯은 말년에 불명예와 온갖 수치를 받게 되었고 가족과 그의 후손들은 저주받은 인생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아브라함을 보면 그는 조카 롯보다 나이도 많고 부족을 대표하는 서열순위 1위였습니다. 그러니 그가 무엇을 원하던 취할 수 있는 권리가 있었고 선택하고 남은 것을 조카 롯에게 주어도 무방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조카에게 선택권을 양보했는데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그에게 땅과 후사를 주신다는 약속을 믿었기에 그에게 중요한 것은 비옥한 토지보다 롯과의 관계였습니다. 더 많은 재산을 가지려고 이기적으로 가족 구성원들 사이에 싸움이 생기는 것보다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화평을 선택하였고, 결과적으로 주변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들에게 그가 믿고 따르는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증거하게 되었습니다. 선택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데 있어서 권리 주장보다 관계의 가치를 두어야 하는데, 로마서 14장 19절 말씀처럼 우리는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 서로를 세워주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선택에 있어 또 한 가지 중요한 원리는 눈에 보기에 좋고 탐스러운 것을 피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을 선택하여야 합니다. 롯이 소돔 땅을 선택한 이유는 그것이 눈에 보기에 좋고 비옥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에 이르느니라. 소돔은 그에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땅이었고 그 마음의 정욕과 탐심으로 인해 유혹을 받아 죄의 결과를 맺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롯이 비옥한 동편 땅을 선택하여 떠난 후 아브라함에게는 현재 진행 중인 가뭄과 기근으로 고통받는 먼지만 가득한 가나안 땅이 남겨졌는데, 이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와 그 주변 사람들로부터 바보같이 일처리를 했다고 원망을 들을 수도 있는 난처한 상황을 만나 행여나 어리석은 선택을 한 것은 아닌지 마음이 혼란할 수도 있는 아브라함에게 주님은 이미 그에게 약속하신 것보다 확장된 지경을 바라보게 하시고 땅의 먼지와 같이 셀 수 없는 자손을 주시리라는 약속을 재확인해 주시며 그를 격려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탐욕의 지배를 받고 있는지 아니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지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기보다 이 세상의 일을 더 많이 생각하거나 그 속에서 더 큰 만족과 기쁨이 있다면 탐욕의 영향권 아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것들을 얻기 위해 영의 일을 소홀히 하거나 양심을 저버리는 결정을 한다면 이 또한 탐욕의 결과입니다. 은행 계좌에 많은 재물이 쌓인 것으로 마음의 안식을 얻으려 하거나 이것이 우리의 안녕을 보장한다 여겨 재산을 잃거나 일이 생각한 대로 잘 풀리지 않을 때 과도하게 슬퍼하거나 절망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 또한 탐욕에 사로잡힌 모습입니다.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는 분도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한 욥처럼 하나님 한 분만으로 우리의 기쁨과 만족의 원천으로 삼는 것이 믿음입니다. 아멘. 선택의 원리 세 번째는 세상에서 인정받기보다 하나님과 화평하며 그분과의 관계를 우선순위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소돔으로 옮긴 롯이나 가나안에 남은 아브라함이나 주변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로 가득하기는 마찬가지였으며 하나님 보시기에 소돔 사람이나 가나안 사람이나 그들의 악함은 50보 100보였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아브라함은 텐트 생활을 하며 가나안 땅에서 순례자요 나그네로 지내며 그곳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하였는데 이를 통해 주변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였습니다. 반면에 롯은 소돔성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가 소돔 성문 앞에 앉아있는 장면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 이를 통해 롯은 소돔성의 관리로 임명되어 활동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듯 롯은 타락한 소돔 문화와 혼합되어져 갖고 소돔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정도까지 가까워졌지만 하나님에게서는 그만큼 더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 그것이 죄이며 죄의 결과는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경계선에는 언제나 텐션이 존재합니다. 세상에서 죄인의 친구셨지만 세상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거룩히 구별된 삶을 사셨던 예수님을 본받아야 하겠습니다. 끝으로 선택의 순간에 우선 가치를 두어야 할 것은 잠깐의 쾌락이나 만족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롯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보다 눈앞에 바라보이는 비옥함을 쫓아 아브라함을 떠나갔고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과는 상관없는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의 생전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지 못했지만 그는 믿음의 눈으로 약속의 성취를 볼 수 있었고 그 믿음대로 하나님은 다 이루셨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당장은 아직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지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그는 모든 것을 이미 소유한 자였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는 주의 약속을 믿고 우리의 우선순위를 주의 나라와 주의 영광에 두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로 일생일대에 담대한 결정을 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한번 통큰 결정을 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단번에 끝나는 것이 아님을 롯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롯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을 따라 아비집을 떠나 낯선 이방 땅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그는 하나님과 멀어지는 선택을 하였습니다. 롯의 과오는 우리에게 경고와 교훈을 줍니다. 주님만을 섬기며 살기로 한 일생일대의 결정은 믿음의 여정에서 중요한 순간임에는 분명하지만 아직 시작에 불과함을 인지해야 합니다. 날마다 일상의 작은 일에서 주님을 선택하며 나아갈 때 그 끝에 목적지인 천국 본향에 도달하여 사모하는 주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를 비유로 말하자면 내가 가진 총 재산과 수명이 $1,000라면 이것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제 모든 걸 주께 드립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으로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매일 아침 은행에 예금한 $1,000를 25센트씩 조금씩 인출해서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께 영광이 되는 일에 그 돈을 사용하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원리를 따라 선택하며 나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삶의 방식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주님은 우리를 대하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신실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당신의 신실하심을 나타내 보이십니다. 다윗은 시편 18편에서 고백하기를 자신이 하나님을 떠나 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않고 정결한 마음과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열정으로 하나님의 도를 지켜 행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의 신실하심을 드러내시고 상으로 갚으셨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삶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어떻게 대하시는지 그 원리를 25절로 27절이 상세히 기록하고 있는데, 신실한 사람에게 주의 신실하심으로 대하시고 흠없는 사람에게 주의 흠 없으심을 보이시고 깨끗한 사람에게 주의 깨끗하심을, 간교한 자에게는 주의 교묘하심으로 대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불쌍하고 겸손한 사람은 구하여 주시고 교만한 자는 낮추십니다. 그렇다면 시편 기자가 말하는 흠이 없고 신실하며 의롭다는 것이 하나님처럼 완전하고 완벽하다는 것을 의미할까요? 다윗은 그가 죄인임을 알았고 정결한 마음을 주께 간절히 구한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죄사함 받고 의롭다 여김을 받았다는 것을 믿었고 주님을 신뢰함으로 선한 일을 행하며 주께서 원하시는 의의 길을 걸어갔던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었습니다. 27절은 다윗이 스스로 흠이 없고 의롭고 손이 깨끗하고 주의 길을 가는 사람이라고 담대히 고백하는 그 근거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불쌍하고 낮고 비천한 처지에 있는 사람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그와 같이 비천한 자신을 불쌍히 여겨 구원하시고 주의 길 가게 하셨음을 다윗은 간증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그 마음이 높아진 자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입을 수 없으며 오히려 비참하게 낮아져서 악한 자의 밥이 되어 짓밟히고 고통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들도 주님의 전적인 은혜로 주의 도를 따라 주의 길을 성실히 걸어가는 인생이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묵상 말씀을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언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선택을 하셨나요? 그리고 그때 그 선택이 하나님과 친밀해지는데 어떤 영향을 미쳤나요? 믿음을 지켜 하나님을 신실하게 사랑하는 자에게 신실하신 하나님이 그 생을 책임져 이끄시고 약속한 복을 반드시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주님의 긍휼하심을 힘입어 용서함 받고 주의 보호하시는 날개 아래서 피함을 입으며 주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기뻐하며 성령을 의지하여 주의 율례를 지켜 정직과 성실과 의의 길 걸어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매일 우리가 선택하는 작은 것들이 나비 효과가 되어 영혼을 결정 지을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아브라함과 롯의 선택을 통한 성경적 원리를 교훈 삼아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따르지 않고 믿음으로 날마다 주님을 영화롭고 기쁘시게 하는 것들을 선택하는 우리 모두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